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겜하는 초딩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얘가 뭐였지? 탈옥수와 죄수? 네, 탈옥수와 죄수, 아, 탈옥수와 경찰이구나. 제일브레이크, 영어로는 제일브레이크를 해볼 건데요. 전 죄수로 플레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제가 지금 이제 모니터를 새로 샀거든요. 모니터가 생각보다 좋아요. 지금 165Hz거든요. 광고 아닙니다. 소매치기 하고 나갑시다. 여기를 탈출하는 방법은 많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일단은 그냥 일단 여기로 나가야겠네요. 다이너마이트로 여기 벽을 폭파시켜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오죠? 안 오겠죠? 여기로 갔으면은 빨리 차 타고 도망갑시다. 이 영어 뭔 소린지 몰라. 좀. 퀵카드가 있으면 은행도 털 수 있고, 이제 경찰 기지 여러 가지 많이 갈 수 있고, 박물관도 털 수 있으니까 아주 좋죠. 시프트 키 드리프트. 뭐야, 왜 뚫려? 왜 뚫려? 잠깐만, 엔진 뚫렸는데 방금 전에. 자, 갑시다. Q 버튼이 부스트. 이렇게. 알겠네요. 이게 제가 예전에 몇 번 해봤었는데 재밌어서 녹화를 하게 됐어요. 일단은 박물관 먼저 갈까요? 박물관 가기 전에 저기 경찰이 있으니까 여기로 갑시다. 네, 여기에요.
이 죄수가 한 명 또 있네. 왜냐하면 잡힐 걸 미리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만, 박물관 어디였지? 박물관 어디였지? 박물관. 이게 5만원을 모으면 제트팩을 살 수 있다는데 빨리 사고 싶네요, 돈 모아서. 저는 지금 25,635원 있네요. 여기에 경찰 있나요? 경찰이 있나? 안에 있으면 안 되는데. 잘 없어라. 없겠죠? 네, 없을 거야. 차량 탈취만 성공하면 돼요. 이건 경찰이 안 올라오면은 성공했어요. 자, 바로 뜹시다. 바로 떠야 돼요. 저는 이제 경찰 헬기를 얻었으니까 이제 자유분방하게 갈 수가 있어요. 일단은 화산기지 가서 먼저 옷 좀 갈아입죠. 여기 있다, 화산기지. 아, 헬기 얻는 것도 식은 죽 먹기네요. 지금 경찰 몇 명이지? 오, 경찰 2명밖에 없어요. 그냥 막 돌아다녀도 돼요. 이 정도면. 지도를 보면서 잠금을 해놓읍시다. 잠금. 이걸 해야 딴 사람이 못 들어와요. 아, 언제나 이거는 들고 있읍시다. 조준도 되고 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연사 기관총이기 때문에. 자, 옷 갈아입고 갑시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어디로 가볼까요? 일단은 박물관? 은행 먼저 갈까요? 은행이 어디로 가는 거였지? 아니면 보석상을 가볼까요? 아니면 원자력 발전소. 그래, 원자력 발전소 가봅시다. 원자력 발전소. 근데 저기에 경찰이 있으면 안 되고요, 원자력 발전소에. 네, 경찰이 4명으로 늘어났어요, 여러분들. 어떡해요? 경찰은 적으면 적을수록 죄수한텐 좋고 그런 건데.
와, 되게 빠르다. 저도 저런 오토바이 살 수 있을까요, 나중에? 이거는 참 골치 아픈 게 퍼즐을 풀어야 돼요. 아이고야. 아직 문 열 시간이 아닌가 봐요, 저거. 그러면은 문 열 시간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잠시만, 잠시만. 왜 내려줘? 아, 잠깐만. 야, 내가 너 힘들게 구했는데 거기 껴있으면 어떡해. 아, 잠깐만. 너 헬기. 점프맵! 점프맵! 아, 아깝다, 아깝다. 아, 빨리, 빨리. 아이고야, 아이고야. 빨리, 빨리. 아, 이게 애매모시하네. 아, 저거 못 구한다. 아, 차도 없는데 지금. 이거 박물관까지 언제 걸어와. 빠르네? 별로 안 걸리네. 비상시를 대비해서 상시 대기해놓읍시다. 헬기를. 뭐야, 탄창 갈아야 되네. 장전도 빨라요, 이건. 아, 아니면 기차를 털어볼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기차 기다렸다가 기차를 털어봅시다. 아니다, 그냥 헬기 먼저 구하자. 화물 운송선? 잠깐만, 저기가 지금 비행기 이륙장이고 막 그런 거니까 여기서 비행기 털면 되겠네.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자, 하이자. 아니, 내 헬기는 저기 꼈는데 왜 저게 나가지지? 비행기는 그럼 어디서 이륙한 거야? 어디에 착륙하지? 잠깐만, 이거 뭐야? 원자력 발전소 뚫린다. 오, 대박, 대박. 안에 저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저거 레이저 다 피해야 돼요. 아, 저것만 열리면 바로 되겠는데. 아, 어차피 헬기 없어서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박물관 쪽에서, 잠깐만, 기차다, 기차다. 여러분들, 기차 털기가 가장 쉬워요. 기차 털기가 가장 쉬워요. 나 위쪽에 갈 거야.
오픈 도어. 오케이. 빨리 열자. 자, 자. 나도 좀 들어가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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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자, 1750, 1400, 1500, 1600, 1700, 1150. Open the door. 자, 문 열리고서 내리면 끝났어요. 자, 기차 털기 참 쉽죠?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이렇게 돈 모아서 여러 가지 할 수가 있는데, 잠깐만, 이거 왜 안 돼? 탭, 탭, 탭. 이거 leaderboard 없앱시다. 뭐 있으면은 오히려 더 골치 아파요. 그러면은 은행 한번 가볼까요? 은행, 아니다, 보석상을 가자. 차라리 보석상이 낫다. 그러면 일단 죄수기지 먼저 가봅시다. 아, 죄수기지가 어디였더라? 보석상 근처였는데. 여긴 한국어. 이 근처엔 경찰서 없나? 아, 여기가 죄수기지네. 여러분들 죄수기지 찾았어요. 여기서 차 있으니까 저 차 타고 가봅시다. 아, 내가 이거 안 연 거 있네. 깁. 아유, 또 똑같은 거 나왔어요. 아유야. 아, 이건 공짜차기 때문에 잠깐만, 이건 얼마지 근데? 얘는 로벅스 내야 되네. 저는 무과금러기 때문에 저런 거 안 써요. 대신 정작 뭐 쓰라고 하면은 쓰겠죠? 잠깐만. 지금 누가 이미 털고 있어. 아. 그러면 은행 쪽으로 가볼까요? 아, 근데 은행은 뭔가 좀 털기가 어려운데. 어떡하죠, 여러분들? 뭐야, 뭐야, 이거. 너 왜 넘어져 있어? 아이고야, 잠겼네. 잠겼으면 뭐 어쩔 수가 없죠. 안 뚫리네. 아, 길막, 길막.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뚫렸다, 뚫렸다.
아, 해변으로 오프로드다, 오프로드. 짜자자자. 그러면은 짤짤이나 한번 해볼까요? 물 빠지면 안 되는데. 물 빠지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대신 여기는 물 빠져도 나갈 수 있게 대신, 아이고, 잠깐만, 왜 안 나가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아이고. 여기 뭔가 있나 본데? 아이고, 또 빠지면 안 되지! 여기서 빠지면 길이 없어. 후진으로 천천히 가봅시다. 아, 여기 또 있구나. 아. 얘는 신기하게 기름 그런 게 없네요. 딱 타야 돼. 딱 저길 타야 돼. 딱 여기. 아이고. 여기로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구나. 괜히 괜한 짓 했네. 점프. 은행? 지하차도로 갑시다. 잠깐만, 박물관 어딨어? 박물관 가자. 박물관 가서 헬기를 구하자. 헬기를 구한 다음에 원자력 발전소로 가자. 뭐야, 뭐야. 그래도 그거네. 타, 타, 타. 오케이, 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이 차 이제 네 거야. 자, 잘 타. 뭐야, 뭐야, 쟨 뭐야. 가서 헬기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박물관 가야 되는데. 박물관 또는 아니, 교도소 또는 박물관.
생겼다, 생겼다. 다시 생겼다. 다시 생겼고, 그러면은 갈 수가 있죠. 안에. 그 다음에 차량 탈취. 또 탈취. 이번에 원자력 발전소에서 끼지만 않으면 돼. 이렇게 잠금, 잠금. 오케이. 이제 딴 사람은 못하고요. 눈보라다. 눈보라라기보다는 눈이다. 뭐야, 여기? 축구장도 있었어요? <laughs> 아이고야, 축구장? 여기 공도 있네. 근데 공은 농구공이다. 주유소 갑시다. 주유소에 경찰 없고. 자자자자, 빨리빨리 속속하게 털어봅시다. 지금 다 못 털고 있어요. 돈 내놔. 돈, 돈. 돈이 최고야. 야, 돈 내놔. 야, 돈 내놔. 야, 내 말 안 들려? 오케이, 750. 750원 벌었어요. 이렇게 짤짤이라도 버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아예 못 버는 것보단 나아요. 등대다, 등대. 뭐지, 요거? 여러분들, 난파선 뭔가요, 이거? 여기 뭐지? 난 경찰이 여기까지 올 그런 건 없으니까. 봅시다. 난파선 뭐야, 이거? 뭐 보물상자라도 찾는 건가? 여기 넘어갈 수 있나? 넘어갈 수도 있네. 그럼 뭐지? 여기 세계 끝까지는? 잠깐만, 잠깐만. 피 따라, 피 따라. 뒤로 가, 뒤로 가. 뭐지? 그래서 뭐 죄수 기지에서 태어나서 다행이야. 뭐였지 방금 전에? 거기 배도 탈 수 있는 건가? 모르겠네. 여러분들 여기 혹시 제일브레이크 잘하시는 분 있나요? 현질이라도 좋으니까 제일브레이크 잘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만약에 제일브레이크 잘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댓글로 많이 많이 꿀팁 같은 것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그럼 카드키도 없는 거잖아 지금. 나도 같이 타! 야, 나도 같이 타! 나도 같이 타! 나도 같이 타! 제발, 플리즈! 플리즈! 아. 혼자 가기 너무한 거 아니냐고? <clears throat> 아, 어떡하지? 와, 산 막 넘어가고 여기서는 넘어가면 안 돼. 응? 잠깐만, 잠깐만. 저거 payback은 먹어야 된다. 저거 payback은 먹자. Payback. 내가 1등이죠? 오케이, 내가 1등! 1500 캐시! 이 가방에서 1500원이나 줬었네. 야, 되게 좋은 거였네. 다, 3명이서 저걸 노리는데 저 합해서 저거를 신기하게 또 제가 털었네요. 털기보다는 그거 보급이네, 보급. 괴수들을 위한 보급도 있네. 저는 지금 서해안 고속도로를 따라서 쭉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엔 은행을 한번 가볼까요? 뭐야, 이미 은행 누가 털고 있네? 아직도 털고 있어? <laughs> 아직도 털고 있어. 아이고야. 나도 갈래. 은행 저거 위에서도 털 수 있나요, 여러분들? 위에서도 털 수 있으면 좋은 건데. 위에서도 털 수 있으면 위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대박, 털 수 있다, 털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 내려가. 너 왜 죽었니? 난 어차피 잡혀도 상관없어. 털 수 있는 건 많아요.
왜 안 잡히지? 왜 안 잡히지? 1층부터 털어야 되나? 1층. 아, 그렇네. 1층부터 털어야 되네. 2층 500 다 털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 돼요. 자자자, 자자자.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탈출. 자, 2층 넘어섰고, 3층. 3층에서 여기, 여기, 요거 밟고, 요거 밟고, 요거 밟고, 요거 밟고, 요거 밟고, 요거 밟고, 요거 밟고. 자자자자자. 빨리 갑시다, 빨리. 여기 경찰 들어오면 큰일 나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탈출했다, 탈출했다. 다 탈출했다, 다 탈출했다. 자자자, 빨리 차 타고서. 빨리 차 타고 여기로 갑시다. 가면 죄수기지 나오거든요? 어? 안 나오네? 잠깐만, 잠깐만. 이건 뭔가 좀 문제가 있어. 잠깐만, 나 열심히 털었는데? 이상하다. 죄수기지, 죄수기지, 죄수기지. 잠깐만, 죄수기지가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되는데? 이건 뭔가 좀 문제가 있어. 이건 좀 문제가 있어. 여긴가? 여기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후진으로 도착. 오케이. 아, 여러분들, 은행 털기, 아, 은행이래. 보석상 털기 성공했습니다. 오, 90. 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제일브레이크를 원하시면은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일브레이크 꿀팁이나 그런 것들을 아시는 분들은 이제 거기다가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안녕!